한양대 앞에 왔습니다.
네.
여기 한양대 일 번 출구. 네, 한양대학교 오면 떠오르는 추억이 있어요.
네. 추억이 많으시죠, 한양대.
네, 저 많아요.
네.
옛날 <laughs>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여기서 시험도 보고 그랬었는데 회계사 시험을 여기서 보거든.
아, 아, 한양대에서.
이 차 시험을. 예.
네.
오늘 어떻게 도실 거예요?
오늘은 이제 한양대 뒤쪽에 있는 먹자 상권, 그러니까 한양대 후문 쪽으로 해가지고 그 상권하고 왕십리역 쪽으로 갈 거고요.
음, 음.
요즘에 가장 핫하고 있는 여기 덕수고등학교.
덕수고등학교? 저희가 왜 핫해요?
예, 요즘 엄청 핫해요.
왜?
덕수고등학교가 일반 고등학교의 부지의 세 배 정도 큰 정도로 한 만 육백 평 정도?
만평?
네, 만 평이 넘어요, 부지가.
아, 진짜?
엄청 크죠. 근데 덕수고등학교가 나름 명문이에요. 백구 년 정도 된 명문이고, 여기서 학교를 되게 오랫동안 터잡았고 또 야구로 되게 유명한 학교고, 전체적으로 네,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음, 연호시 연예인 야구단 하잖아. <laughs>
엄청 유명한 학교인데 이제 덕수고등학교가 여기서 이제 위례로 이전을 한다고요. 여기 이제 만 육백 평 부지에다 뭐가 생길까?
아, 저기 학교가 나가고 나면 만평부지면 아파트가 들어서겠네.
그렇죠. 그렇죠. 엄청나죠. 그래서 그렇죠.
와, 여기 위치 되게 좋잖아요. 저기 앞에 아크로서울 포레스트도 보이고 뒤로 넘어가면 서울숲인데 여기 생기면 상당히 괜찮을 텐데.
네. 그렇죠. 여기가 이천이십사 년에 이전하는 게 목표라고 하는데 그 전부터 이제 계획이 다 나올 거예요.
음. 아, 그럼 누가 사요, 이 부지를?
그것도 저도 정확하게 아직 계획은 나온 건 아니더라고요.
우리가 사서 할까?
<laughs> 그때까지 만 육백 평 정도 살 수 있는, 네, 그렇죠.
<laughs> 살 수 있는 능력이 생기면 우리가 사서 하자.
아, 완전 좋죠.
개발해버리지 뭐. 여기 완전 핵심 부지지.
네, 핵심 부지죠.
아, 여기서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네. 네, 네.
네.
현재 위치 일 번 출구고요.
네.
이게 한양대고 이 밑에 한양대 병원이에요.
네, 네, 네.
여기가 병원 이쪽, 이쪽 안쪽으로는 이제 한양대 그 학생들이 뭐 원룸들이 많고, 그냥 이쪽 이제 그런 주택 상권이고, 여기가 이제 한양대 뒤에 있는 먹자 상권이에요.
음, 음, 음. 네. 아, 아, 나 알아. 여기서 일로 가면 마장동 세차장 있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로 가면 마장동 있고.
아, 지.
그래서 이 다시 큰 진으로 좀 넘어오면 왕십리역 뒤에 한양대 뒤쪽에 먹자 상권을 한번 볼 거고요.
음,
그다음 성동구청 앞으로 가가지고 이쪽에 왕십리역을 기점으로 여기랑 여기에 이제 먹자 상권이 있어요.
음. 음, 네.
여기를 볼 거고, 이 위에 가면 왕십리 곱창골목이 있고.
아, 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훑어볼 예정입니다, 오늘.
아, 네네. 한양대 정문이잖아요, 여기가.
네, 정문 같은 경우는 여기 뭐 그냥 스타벅스 건물이나 맥도날드 건물인데 둘 다 소유권이 한번 바뀌었어요.
아, 여기 스타벅스 건물 요거?
네, 요 밸런스 버거도 바뀌었고 세 개 다 바뀌었어요.
요거랑 요거? 아, 네네네.
그래서 한 평당 육천 정도?
평당 육천?
네.
대학가 앞이고 대로변인데도 그렇게 안 비싸네요? 대로변인데?
근데 여기 보시면 일, 이 층까지만 업종이 좀 괜찮고 나머지 다 원룸이에요.
아, 원룸형 하숙. 왜 이렇게 된 거예요?
네.
왜냐면 여기가
그러니까 상권이 그렇게 좋지 않다는 거죠. 사람들의 유동이 이쪽으로 건너가지 않고 대부분 다 저쪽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음, 음. 뒤쪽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역 그냥 흘러가는 상권이라는 걸로.
아, 왜 그런 거예요, 한양대는? 저는 여기 좀 비쌀 줄 알았어요.
일단 네, 네,
이렇게 차 타고 지나가다 보면 조금만 더 가면 서울숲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서울숲 앞에 홀의 건너편에 맘모스 커피 있었던 데가 평당 일억에 팔렸다라고 그때 설명을 해주셨는데 전 여기도 한 팔천 이렇게 봤었는데 되게 싸네요.
네, 그렇죠. 맞아요. 네.
육천이면 요즘에 이면도로.
그러니까 동선 자체가 저쪽 오른쪽 동선으로 나가다 보니까 여기 동선 같은 경우는 아예 발달이 안 된 거죠.
어, 어.
그 맥도날드가 베네트구라고 엘지 삼 세가 산 거예요.
아, 요거, 요거요? 저 옆에?
네네.
아,
베네트구가 사실 갑질 논란으로 좀 문제가 있었는데 제가 겪어봤을 때는 생각보다 괜찮은 분이었거든요.
아, 예. 네, 네, 네.
그런데 괜히 그 갑질 논란 좀 언론에서 요즘에 돈만 좀만 하면, 네, 그러니까요.
아, 요즘에 언론에 한번 걸리면 빠져나갈 수가 없어. 그냥 프레임 한번 씌우면 다 나쁜 놈 되고 뭐 갑질이네 뭐네.
네, 맞아요.
나 요즘에 유튜브 하면서 비판 댓글은 정말 좋은데 그냥 비난 댓글 다는 사람 되게 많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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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니, 터무니없는 게 너무 많아요.
터무니없는 댓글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반박글이나 솔직히 그쪽에서 먼저 감정적으로 이렇게 안 좋은 댓글 달면 좋게 달아줄 수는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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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유명인이란 이유로 엄청 이슈가 되고 굉장히 나쁘게 얘기하더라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 심정 충분히 이해합니다.
맞죠.
진짜 연예인들도 억울한 부분 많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네.
아니 요거는 대지가 얼마나 돼요?
네.
궁금하네.
둘 다 한 백오십 평 전후일 거예요.
아, 육천이면 구십억.
생각보다 조금. 네.
안 비싸네. 대출 끼고 사면.
네, 팔, 구십억 정도 두 개 다.
아, 그렇게 비싸진 않구나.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가 한양대학교 정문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한양대 여기 정문에서 쭉 올라가면 병원도 있고 다 있거든요.
네.
등산이에요, 등산. 그래서 어떤 얘기가 있냐면 이건 부동산하고 별로 관련 없는 얘기인데 한양대를 다니면 다리가 튼튼해진다 이런 말이 있어요.
음, 네.
제 친동생도 지금 한양대 다니거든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 뭐 친구들도 많고 해가지고 많이 왔었어요.
네.
어, 정말 되게 <laughs> 힘들어요.
<laughs> 저도 옛날에 시험 한번 보러 왔던 것 같은데, 여기도.
정말 등산이에요, 등산. 네. 아, 그래요?
네, 갈 때.
한양대가 교통이 좋아서 시험 같은 걸 많이 봐요.
네. 맞아요. 딱 서울의 거의 중심 가까운 데 있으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저 옛날 기억이 나네요.
네.
이게 서울숲 더샵이고 뒤에 있는 게 리버뷰자이잖아요.
네, 뒤에가 리버뷰.
서울숲 리버뷰자이가 제가 좀 잘 알아요.
서울숲하고 너무 먼데.
서울숲하고 많이 먼데 서울숲이라는 타이틀을 붙여서, 아, 저 아파트가 나름 잘 지었어.
보셨죠, 전에? 네. 타이틀, 음.
안에 들어가 보면 외관도 예쁘게 지었어요.
네. 네.
그래서 서울숲 리버뷰자이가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어.
네.
성수동에 메인 아파트 뭐 트리마제나 포렌 너무 큰 평수고 이런 데 들어오기 좀 부담스러운 사람들이 서울숲이라는 타이틀을 건 아파트에서 잘 지은 아파트.
네. 음, 네네. 네. 네. 아.
그래서 서울숲 리버뷰자이가 분양하고 나서도 좀 많이 올랐는데 되게 인기가 많았어요.
네.
분양할 때도 잘 지었어요.
아, 그리고 위치도 좋아요.
가보면 위치도 좋고.
네, 위치도 좋아요.
근데 이제 서울숲하고는 많이 멀다.
네, 서울숲하고는 좀 많이 멀죠.
에, 서울숲 생각할 건 절대 아니다. 걸어.
한양대 리버뷰 자이죠.
에, 한양, 아니 그건 좀 뽀대가 안 나잖아.
네. <laughs> 네, 그렇다고 왕십리 붙일 순 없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서울숲을 갖다 붙인 것 같아. 예, 아니 저희 금호동에 있는 푸르지오도 서울숲 푸르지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저기 서울숲하고 엄청 먼데.
<laughs> 네.
<laughs> 하여튼 서울숲만 붙이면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맞아요. 네.
근데 실질적으로 서울숲 앞에 생활권인 데는 뭐 트리마제 포레, 아크로서울 포레스트 부영에 짓는데 그, 그 옆에 강변 건영 뭐 이런 데밖에 없어요.
네. 맞아요. 네.
넘어가면 가기가 좀 그래.
맞아요.
길도 안 좋고.
아니, 진짜 네이밍을 잘한 거죠.
아, 네이밍 잘했어요.
네.
리버뷰자이.
네, 맞아요. 리버뷰 자이.
서울숲 리버뷰자이.
예.
아, 잘했어, 잘했어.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
어, 있어 보여.
네.
잘했어요. <laughs> 저 뒤에 요거랑 요거 설명 좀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지금 여기 더샵이고요.
네.
여기는 사백구십오 세대.
아, 생각보다 적네?
주상복합이에요, 이게.
아, 주상복합이구나.
네, 그래서 저기 엔터식스 해가지고 하는데 저 안에 상가들이 잘 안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상가 다 망했어요, 저기.
네, 맞죠.
예.
요즘에 너무 주상복합들이 그 시행사에서 너무 돈 뽑으려고 상가들을 너무 많이 줘요.
맞아. 그러니까 그 진짜 시행사가 나쁜 것 같아.
네.
예,
근데 시행사들도 어떻게 보면 상업적으로 짓는 건데 이제는 좀 시행을 할 때 대체적으로 주택을 많이 짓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
예.
요즘 상가들이 다 망했거든요.
예, 예. 그렇죠. 분양해놓는데 분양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그러면?
네. 그렇죠. 그럼 뭐 망한 거죠.
그거 알아?
<laughs> 네.
트리마리 상가는 조그맣지만 거기도 완전 망했다.
네. 그러니까 요즘에 진짜 상가 분양받는 건 되게 조심하셔야 되고, 어제도 제가 친한 분이랑 얘기하면서 상가 분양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상가 분양 같은 경우는 그 이제 분양하는 팀들이 다 거기서 고정으로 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맞아.
팔고 나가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럼 누구도 책임을 져줄 수가 없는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아파트 분양팀도 그렇잖아요.
그렇죠.
포레 분양하던 애들이 나이 넘어서 <laughs> 분양하고 거일 분양하고 막 이러잖아.
네. 맞아요. 네. 네. 그래도 아파트 같은 경우야 큰 리스크가 좀 적은 편인데 상가는 진짜 리스크가 큰 상품이에요.
음, 음, 음. 그렇죠. 아파트야 내가 안 팔리면 내가 살면 되는데 <laughs> 상가 뭐 답이 없어.
그렇죠. 맞 답이 없어요. 그리고 요즘에 막 상가 분양하는데 일 층 삼 퍼센트 막 이렇게 분양하는데 사실 삼 퍼센트 가지고 왜 삽니까 지금.
네. 근데 안 팔리는 상가 같은 경우는 부동산한테 fee도 엄청 많이 주죠.
네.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줘요.
막 오 퍼센트씩 준다면서. 그러면 이십억짜리 상가면 오 퍼센트면 얼마야?
네. 그렇죠.
일억이잖아.
네.
하나만 팔아도. 그러니까 업자들이 득달처럼 달려들어가지고 말도 안 되는 막 추천하고 이러잖아.
득달같이 달라붙어가지고 득달처럼 추천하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안 됩니다, 진짜.
네. 네, 리버자이도 이제 선세대 조금 넘고요.
리버뷰자이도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나 이천십팔 년 유월 달에 네, 완전 신축이죠.
완전 신축이네요. 와, 일 년 삼 개월밖에 안 됐네.
네.
어.
최근에 거래된 게 평당 사천오백구십 정도까지 거래됐더라고요.
사천오백구십?
네.
아, 요즘에 신축들이 엄청 많이 올랐는데 여기는 그래도 많이 못 올랐다.
네. 아, 근데 위치도 좋고 전체적으로 괜찮은데 어떻게 보면 좀 가성비가 괜찮은 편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네네. 저도 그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사람들의 인식이 행당동이잖아.
네. 네.
그러니까 성수동이나 금호동 이런 데 많이 떴는데 행당동은 좀 이급지라는 인식이 있어.
맞아요. 네. 동 이름이 조금
좀 이렇게 오르는데 상방 경직성이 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가 또 왕십리 쪽 접근되는 것보다 응봉역에 접근돼 있어요.
네, 그렇죠.
응봉동. 그러다 보니까 약간 동네 분위기도 약간 그런 게 여러 가지가 좌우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저 정도 가격이면 그래도 이 동네 어디 사는 것보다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요즘에 지은 아파트 중에서 뭐 최상급은 아니지만 어쨌든 저 들어가 봤거든요.
네. 네.
좀 괜찮게 지었어요, 되게.
음.
근데 그때 찍었어야 되는데 못 찍었어.
아, 근데 또 최근에 이렇게 방송 보고 섭외 와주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 신마포자이도 그렇고 몇 군데 이렇게 섭외해 주신다고 연락이 오는데 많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음, 음. 아, 네. 저희가 열심히 찍겠습니다. <laughs> 네네. 그리, 그리고 잠깐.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가 이게 아파트 배후 세대가 있고 여기 건물들이 좀 있잖아요.
네네.
여기는 활성화된 상권은 아닌 것 같, 동네 상권 같긴 한데 여기는 어때요?
여기서부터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한양대 먹자 상권이에요, 메인.
음, 음,
근데 한양대 먹자 상권이 원래 처음에 발달하게 된 게 왕십리역이 네 개의 노선이 환승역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서울 어디서도 오기 편한 역 중에 하나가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모였던 지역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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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예전에는 상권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 왕십리로 다 모였죠.
음.
저도 어릴 때 뭐 이렇게 어떤 모임 같은 거 있으면 지방에 있는 사람 다 왕십리에서 모였어요.
맞아요, 맞아요.
가까워서. 그래서 왕십리에서 많이 모였는데 이제 사실 여러 가지 상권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점점 퍼지게 돼서 왕십리에 이제 외부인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고 대부분 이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나 한양대 분들만 이용을 하다 보니까 상권이 예전에 비해서 확실히 조금 내려앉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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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는 평당 얼마나 해요?
거래된 게 없어요, 요즘에.
아예 안 팔려요?
한 오천, 육천 정도 될 것 같은데 거의 거래는 안 되고 있어요.
예. 와, 저 건물 봐봐. 여기 다 때려 부셨는데 위에 여기는 되게 오래된 건물인가 봐.
네.
한 육십 년 돼 보여.
여기 되게 특징이 새 건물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다 낡았네. 건축행위를 안 해요, 여기 건축.
그러니까 건축행위를 하려면 사실 건물을 새로 사는 사람이 누가 있거나 아니면 주, 이 건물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원래부터 부자였거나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여기 있던 분들은 사실 오랫동안 갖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간 거지 원래 뭐 재산력이 그렇게 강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진 않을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렇다 보니까 그냥 아이고 뭐 수리하기도 귀찮고 어차피 임대 그냥 알아서 다 이렇게 들어오니까 그냥 놔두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그리고 여기 보니까 막 가팔라요.
네.
되게 경사가 되게 져 있고 왔다 갔다 하기가 쾌적하지가 않아요, 절대.
네, 네. 네, 그래도 이쪽은 경사인데 저 안쪽은 그래도 경사가 좀 덜해요.
아, 저 안쪽은 좀 괜찮고요.
네, 그래서 저쪽으로 가다 보면 저희가 또 메인.
네, 가보죠. 저희가 한양대 메인 상권을 둘러보고 있는데 여기 어떠세요, 대표님은?
네.
아직 뭐 둘러 이제 초입이긴 한데 사실 잘 몰라요. 근데 이렇게 입점한 브랜드들 보면은 좀 어떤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일단 사실 고급 상권으로 보긴 힘들다.
네.
이네요.
아, 옛날에 비해서 더 후져진 것 같은데?
저도 예전에 저도 많이 다니면서 느낀 건데 입점돼 있는 이런 가게들의
<laughs>
네.
수준과 가격과 객단가 이런 걸 보면 이 상권이 어떤지 알 수 있다 그랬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전 딱 보니까 어, 대학가 앞에 상권 치고도 되게 후졌구나 여기.
약간 읍내 같은 분위기가 되는데 요즘?
어, 어, 거의 뭐 지, 지방 소도시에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맞아요. 아니, 한양대 사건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원래 이 대로변에도 메인이 되고 있는 가게들이 좀 있었는데 많이 나간 것 같아요.
예. 그쵸.
네.
그러니까 여기 상권이 요즘에 되게 안 좋다라고 전 들었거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점점 기울고 있는 중이라고.
네, 맞아요.
보니까 다 이제 저가형 브랜드들이 줄지어서 이렇게 연속적으로 있는 것 같아요.
대학생들 말고는 아무도 안 온다는 뜻이잖아요, 그게.
그렇지. 옛날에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예.
<laughs> 고등도 많고 원래 다 이십, 삼십 대에서 많이 가요.
여기는 한양대학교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길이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도 골목에 상권들이 좀 있는데 여기가 메인이죠.
저 뒤로 가면 이제 병원 나와가지고 병원 약국이나 이런 게 많고, 그다음에 학생들이 원룸들이 진짜 많아요.
예, 예.
저 안쪽에.
원룸들이.
네, 원룸.
여기가 한양대 앞 상점가라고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 여기. 여기 어때요?
이제 오른쪽으로 나가면 이제 왕십리역이랑 연결되고 있는 먹자골목이고요.
예.
왼쪽으로 가면 이제 한양대 후문이에요. 그래서 저기 이제 후문 가면 그냥 완전 학교 기숙사 같은 그런 학수 원룸들 몰려있는 상권이고, 일로 올라가면 마장동.
음, 음.
한양대 상권 사실 이 메인 대로변이 오히려 예전보다 확실히 안 좋아진 것 같고요.
고대 안암 상권보다도 떨어지는 것 같아, 보니까.
네, 그렇죠. 안암 상권에 비해서 한 안암 상권 백이라고 하면 여기는 한 칠십 정도?
예, 그리고 지금 평당 가격도 안암보다도 좀 싸게 팔렸다면서요.
네, 네, 맞아요. 그렇죠. 싸게 팔렸고 정말 잘 팔린 게 평당 육천팔백까지 팔렸는데 그건 시세라고 보기 좀 어렵고요.
어, 예.
보통 한 오, 육천 정도?
오, 육천.
이면도. 근데 안암동은 메인이 팔천 넘어요. 팔천, 구천 되고.
네네네.
그러니까 그걸 비교해보면 확실히 상권의 질이 좀 떨어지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우리가 안암동 찍을 때도 여기가 왜 이렇게 비싸?
네, 맞아요.
이랬는데 거기가 좀 파워풀한 상권이었고 여기는 대학가 앞인데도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거죠?
네, 그렇죠. 안암동도 메인길 딱 가보면 다 프랜차이즈잖아요. 그래도 좋은 업종들이 많잖아요.
네. 네네네.
여기는 사실 좋은 업종이 없어요.
네.
여기서 제일 좋은 업종이 배스킨라빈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배스킨라빈스 하나, 뭐 본죽. 예, 이게 제일 좋은 업종인 것 같아.
네, 맞죠?
여기는 왕십리역하고 이어진 먹자 상권 쪽으로 돌고 있는데요, 한양대.
네.
업종 자체가 진짜 조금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니, 요즘에 술집이나 아니면 음식점 같은 경우도 프랜차이즈들이 많은데, 맞죠?
좀 이게 핫한 업종들 있잖아.
예.
어, 여기 좀 핫한 집인데 이럴 만한 집이 한 군데도 없는 것 같아.
그렇죠.
다 별로야.
여기가 딱 메인 길이에요. 여기가 메인 딱 그 핵심 거리.
아, 여기 있네요. 여기 한양대 젊음의 거리라고 써져 있네, 여기.
네. 제가 진짜 이 길 진짜 많이 갔거든요.
와.
여기.
그럼 여기가 제일 메인길이면 이 건물들이 제일 비싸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여기는 얼마나 하나요?
여기도 대로변이랑 비슷해요.
대로변도 오, 육천, 여기도 오, 육천.
네, 여기도 오, 육천. 네, 비슷해요.
아, 다 고만고만하다 이거네요.
그렇죠. 고마워. 근데 여기서 더 이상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사람 이런 상권의 크기 자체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새로 지은 건물이 하나도 없어요.
음.
새 건물, 건물 깔끔한 거 하나도 없죠.
네. 네네. 다 오래됐어요.
그만큼 예, 투자도 안 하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고, 그러니까 임대료도 안 올라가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냥 거의 정체되고 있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한양대학교가 우리 아버지 시대나 왜냐면 우리 삼촌 시대 정도 됐을 때는 공대도 되게 강했고 엄청 유명한 유명 인사들, 뭐 씨이오도 많이 배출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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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되게 명문이었는데 뭐 지금도 되게 좋은 학교지만 그 뒤로 많이 밀렸어요.
네.
뭐 성대한테도 밀리고 밑에 자기보다 밑 예, 근데 그 이유를 보면 학교가 돈이 없어 투자를 안 한대요.
네. 네. 원래 서성한이었는데. 음.
그래서 이제 시설도 낙후되고 점점 그러다 보니까 점점 밀리고 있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음.
한양대 다니는
그러네. 고대 같은 데 가보면 건물 계속 새로 지어지고 있잖아요.
예, 예, 고대랑 연대는 돈이 많으니까.
네, 맞아요. 고대밖에 없지만 그래도 그 상권 탄탄한 이유가 학생들 자체가 워낙에 많고 파워풀하다 보니까.
음, 음, 음.
그런데 한양대 같은 경우는 뭐 그런 여러 가지는 있지만 그래도 확실히 좀 학교 규모에 어떻게 보면 파워풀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왕십리 이 먹자골목으로 왕십리역 육 번 출구를 통해 가지고 이쪽으로 많이 먹으러 왔어요.
네네.
근데 요즘에는 이쪽으로 많이 안 오고 대부분 엔터식스나 아니면 아예 왕십리 자체를 안 와버리니까.
음, 음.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그냥 대학교 상권밖에 안 돼버리고, 그러니까 예전이랑 상권이 거의 정체가 돼버리는.
네.
회기랑도 좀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 그지?
어, 맞아. 약간 회기랑 비슷하네.
음,
그러니까 이게
경희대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경희대가 있는 회기역.
네.
예전에는 서울이 뭔가 상권이 발달하기 전에는 대학가 상권 앞이 다 발달했잖아요.
맞아.
신촌 같은 경우도 연대 베이스. 근데 점점 이제 서울의 상권이 여러 군데가 생기면서 대학가 상권은 딱 그 대학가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음, 음, 음,
맞아.
느낌.
음.
그러니까 외부 유입이 굳이 이 상권이 발달했다고 해서 일로 오지는 않는 것 같고, 이 내부에 있는 사람들로만 돌아가는.
음. 네. 여기는 왕십리역인데 무슨 여기는 뭐야, 한양대 음식문화 카페거리라고 써져 있는데 무슨 무슨 거리라고 해봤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시장가에. 그렇죠. 예.
특색이 전혀 없어.
음식 문화가 어딨고 <laughs> 카페는 또 어딨지?
카페거리. <laughs> 어, 그러니까 어, 무슨 음식 문화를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만들어 놨어.
네. 잘 모르겠네요, 여기.
그러니까 뭔가 활성화시키려고 노력은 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안 되는 것 같아, 그게.
네. 맞아요. 이쪽으로 이제 왼쪽으로 나가면 왕십리 육 번 출구고요.
예, 이쪽으로 가면요.
나 여기가 제일 유명한 띵동 와플이라고.
띵동 와플이 뭐예요?
이 동네 제일 유명한 와플집이에요.
아, 이 동네에서 유명한 와플집이에요?
네, 이게 한양대.
와, 아메리카노가 천 원이야?
네.
와, 진짜 싸구나, 아메리카노가.
네, 진짜 여기 장사 잘 돼요. 엄청 잘 돼요.
여기 한양대 상권 둘러봤는데 정리를 좀 한번 해주세요.
네. 네, 한양대 상권 같은 경우는 과거에는 이 왕십리역을 통해서 외부인의 유입이 상당히 많았던 상권 중에 하나였는데, 지금은 이제 좀 상권이 많이 다른 데가 발전을 하면서 외부인보다는 그냥 대학교 상권으로 그냥 유지되는 상권이 된 것 같고요.
음.
한양대나 이쪽 왕십리역 나름의 이제 좀 살리려고 거리 이름도 만들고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는데, 저는 근본적인 사실 뭐 건물이 새롭게 멋있는 게 지어지던지 뭔가 문화가 생기던지 이런 뭔가 변화가 있지 않는 한 이 상권은 여기에서 그냥 유지되는 상권 정도밖에 안 될 것 같다.
그 고대 상권이 그래도 나름 고여있는 상권인데도 파워풀한데 여기가 어, 그렇지 못하다는 가장 큰 근본적인 원인이 뭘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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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대와 한양대의 차이가 아닐까요?
아, 그 차이라고요?
제, 제 생각에 고대와 한양대의 차이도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왕십리 사건이 좀 커요.
아, 그래요? 네, 네.
그 다음에 왕십리 주변에 있는 아파트 배후 세대도 많은데 이 사람들이 대충 몰로 많이 들어요.
네. 음.
이 동네에 몰이 많아요. 여기 엔터식스나 이런 몰들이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소위 말해서 이렇게 소비력이 강한 분들은 몰로 많이 가고, 여기는 그냥 일반 대학생들만 오고.
음, 음. 아. 음. 음. 아, 오질 않는구나, 이쪽으로.
그렇죠. 그러다 보니 고대 같은 경우는 갈 데가 없어서 몰을 갈 사람도 다 그 동네밖에 못 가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다 모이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는 이제 몰들도 많고 대체할 수 있는 대체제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런 대학교 상권.
음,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객단가도 안 나오고 막 이러다 보니까 계속 안 좋은, 예.
그렇죠. 여기가 진짜 싸요. 또 와보면 실제로 해보면 여기가 물가가 되게 싼 편 중에 하나예요. 네.
객단가 낮은 업장들만 좀 위주로 들어와 있고 매력을 상실해버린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우리가 걸어다니면서 어 여기 우리가 알만 좀 몇 번 우리가 봐봤던 음식점들 하나도 없잖아요.
그렇게. 아, 네네네.
가게들도 없고 대체적으로 그냥 중저가 브랜드들만 있고, 그렇다고 또 프랜차이즈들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
네. 대학가 앞인데도 불구하고 평당 가격이 좀 싸다라고 하는 게 좀 놀랍네요.
네. 그렇죠.
되게 거의 변동도 없고.
네. 그렇죠. 앞으로도 크게 별로 달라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그러면 영정 씨가 투자자라면 여기 절 투자 안 하겠네요.
네. 정말 싸게 나오는 거 아니면?
예. 시세보다 확 싸게 나오는 거 급매 아니면 절대 여기는 안 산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뭐 투자자분들한테도 되게 좋은 조언이 될 것 같고.
<laughs> 네.
네, 한양대 상권 이렇게 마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